와, 멋지다. 여긴 어디야? 외국 같아, 외국. 어, 우리나라라고요? 나 여기 가고 싶어. 당장 갈래. 여기 어떻게 가요?
서울이요.
음, 청량리?
저는 경기도에서 왔어요.
저는 버스 타고 가요.
아, 저는 강남역에서 출발해요.
저는 케이티엑스 타고 가요.
저는 버스 타고 가요.
와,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가는 방법이 정말 많은데요. 음, 저는 케이티엑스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케이티엑스 기차로 원주까지 가는 방법에는요. 서울역에서 원주까지 가는 시간은 육십 분, 청량리역에서는 사십오 분, 자동차나 버스는 제이 영동고속도로로 육십 분, 정말 가깝죠? 앞으로 수도권 전철 경의중앙선이 원주까지 오면 한 시간, 정말 기대되죠? 케이티엑스 가는 속도 보세요. 빛의 속도입니다. 와, 신난다.
자, 이제 기차가 출발을 하는데요. 정말 한 시간도 안 걸리는지 제가 이 타이머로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눌러볼게요. 아니, 사실 우리가 학교에 다닐 때 뭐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로는 많이 가보셨잖아요. 그런데 와, 기차를 타고 학교를 가니까요. 약간 무슨 여행 가는 느낌? 어, 굉장히 또 새로운데요. 설레고. 오.
네, 드디어 원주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짠! 오, 와, 정말 사십육 분밖에 안 걸렸어요. 오, 정말 가깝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곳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로 가보시죠. 짠! 도착했어요. 우! 연세대 미래캠퍼스는 평일에는 학생들의 교육과 생활 공간으로, 주말에는 시민들이 자유롭게 방문해 휴식할 수 있는 아름다운 캠퍼스여서 너무 보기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어, 연세대학교 미래 캠퍼스의 학교 현황부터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약 사십 년 전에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는 미래 사회를 상상하면서 당시에 설립된 첨단 전공들이 그 미래가 현재가 된 현 시점에서 학문적으로 한국 사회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사 년제 대학에 설립된 보건계열 학과들은 이백팔십 명의 사 년제 대학 교수를 배출했고, 물리 및 작업치료 전공의 경우에는 이 분야에 계신 칠십 퍼센트의 교수가 우리 대학 졸업생입니다. 의공학은 산업 볼모지인 원주를 대표적인 의료기기 도시로 변화시켜 대학 주도 지역혁신의 성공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와, 졸업생의 활약이 크군요.
그리고 이 의공학은 현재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와 소프트웨어 학과와 협력해서 첨단 디지털 헬스케어 영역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환경 및 에너지 학부는 사십 년 전에는 첨단 학문이었는데 탄소 중립성의 달성이 글로벌 과제가 된 현 시점에서 그동안 축적된 학문적 성과를 바탕으로 이 분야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인문계열은 전국적으로 인문학 분야 소수 우수대학만 수행하는 사업인 에이치케이 사업, K학술 사업을 수행하고 있고, 디자인 예술학부는 학생들이 세계 유명 디자인 경진대회에서 다수의 수상자를 매년 배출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준비했는데요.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에 음. 있고요. 꼭꼭 숨은 명소가 있다고 해서 제가
아, 여기 연세대 미래 캠퍼스로 들어가는 길 입구. 그 유명한 숨은 명소로 소문난 곳이네요. 방송도 나왔어요. 제가 소개했죠? 제가.
아니, 그리고 사실 제가 서울에서 왔는데 굉장히 가깝더라고요. 그리고 위치상으로도 여주 바로 옆이던데 이번에는 교통적으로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원주는 우리나라 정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지리적으로 전국 어디에서나 접근하기 쉬운 위치에 있습니다. 도로와 교통기술의 발달로 이제 원주에서 강남이나 강북 모두 한 시간 내외로 도착할 수 있습니다. 거리나 시간적으로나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는 명실공히 수도권 대학입니다.
경기도보다 빨라요.
뻥 뚫려서 좋아요. 러시아워 때 강남원에서 이동하는 것보다 엄청 빨라요.
아, 매일 출근하는데 호젓하고 좋더라고요.
아니, 서울 근처에서만 막혀서 그렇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뻥 뚫려서 예, 괜찮아요. 예.
대학 입시 수신날 풍경 한번 보실래요? 와, 자동차 물결 보세요. 사람들은요. 정말 연세대 미래캠퍼스는 인기 짱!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곳 연세대 미래캠퍼스의 입시 특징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는 수험생의 다양한 강점을 살리는 학생 중심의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논술 전형, 수능 위주의 정시 전형 등의 적정 인원을 배분하여 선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의예과를 제외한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으므로 어, 전형 본래의 취지에 맞춰 신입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체 입학 정원의 오십삼 퍼센트에 이르는 인원을 문이과 계열 구분 없이 선발하는 자율융합 계열 모집 단위로 선발합니다. 자율융합 계열로 지원하여 입학한 학생들은 일 년 동안 진로 설계 및 전공 탐색 기회를 제공받습니다. 또한 미래캠퍼스는 두 개 전공을 의무화하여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창의 융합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연세대 미래캠퍼스 안에서 대기하고 있는 삼십 번대 버스들이 자주 다니니까요. 정말 가깝죠? 참, 버스를 놓쳤을 경우도 통학버스나 셔틀버스도 있으니까요. 걱정 뚝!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연세대 미래캠퍼스 정말 가깝죠. 서울에서 한 시간도 채 걸리지 않는 수도권 대학이죠. 그래서 그런지 많은 학생들이 매일매일 통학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한층 더 가까워진 연세대 미래캠퍼스로 여러분 많이 많이 오세요.